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정훈 교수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어, 구어체와 문어체의 차이입니다. 어, 저희가 음, 학생들에게 뭐 문법을 가르치든지 어휘를 가르칠 때 그 문법이 어, 문어적으로 쓰이는 문법이 있고요. 또 어, 어휘도 마찬가지로 어, 특별히 어떤 이제 문어체적인 어휘가 있고 어, 구어체적인 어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구분을 해서 학생들한테 어, 교육을 해야 학생들은 그 차이를 알 수가 있고 어, 그 어떤 어, 쓰기 상황에서 맞게 문법이나 어휘를 쓸, 어휘를 쓸 수가 있고 또 어떤 말하기에 맞게 또 어휘나 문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런 것들을 저희가 어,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비교를 해서 어, 교육을 해야 학생들은 그 차이를 알고 그 상황에 맞게 쓰기면 쓰기 상황에 맞게 또 말하기면 말하기 상황에 맞게 쓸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외국 학생들은 어, 그 차이를 어, 그냥 알 수는 없는 거죠. 어, 학습을 통해서 어, 선생님의 어떤 그런 교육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수업 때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학생들에게 지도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구어체, 문어체의 어떤 차이를 어, 저희가 몇 가지 예를 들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아시는 것처럼 구어체는 말을 할 때 사용하고요. 문어체는 글을 쓸 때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떤 구어적인 표현이 있고 문어적인 표현이 있는데 어, 저희가 아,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목록화해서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할 때, 어, 이 문법은 어떤, 어, 글을 쓸 때 쓰는 문법인지, 이 문법은 말을 할 때 쓰는 문법인지, 예, 그런 것들을 저희가 어, 지도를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학생들의 토픽 시험이죠. 한국 능력 시험. 예, 토픽 시험을 외국 학생들은 거의 보는데요. 어, 학생들이 보통 이제 토픽 쓰기 시험 같은 경우에 이제 시험 끝나면 이제 물어봅니다. 시험 잘 봤냐고 하면 학생들은 이제 어, 다 썼다고, 많이 썼다고, 잘 봤다고 합니다. 예, 그렇지만 나중에 어, 성적을 보게 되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안 좋을 때가 많거든요. 그것은 본인은 많이 썼지만 그 시험 기준에 맞게 제대로 못 쓴 거죠. 또 어떤 쓰기에 맞는 그런 어떤 문법이라든지 어휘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걸 썼기 때문에 어, 시험의 어떤 기준에 맞지 않는 답안을 썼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어떤 학습자들이 어, 그 시험에 제대로 어, 응시를 해서 좋은 성적을 얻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시험에 맞는 또 그 상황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구어체와 문어체의 어떤 차이, 이런 어떤 교육이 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그래서 몇 가지 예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명사하고 명사랑, 받침 있으면 이랑이고 없으면 랑이죠. 어, 이것은 구어 표현이죠. 그러니까 하고보다 더 구어적인 게 이제 랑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구어적인 표현이고, 이제 문어체가 이제 명사와 갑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희가 교육을 할 때는, 자, 쓸 때는 하고 랑을 쓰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채점 기준에 의해서 어, 이것이 감점이 되거든요. 의미는 어, 똑같지만 이것이 쓰기 상황에 맞지 않는 어, 표현을 썼기 때문에 명사랑은 감점 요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명사한테도 이거는 문어적인 표현은 명사에게, 그 다음에 어, 저희가 많이 이야기하는 진짜, 너무, 정말, 이것은 아주, 매우, 대단히로 이제 저희가 쓸 때 언어를 바꿔서, 어휘를 바꿔서 써야 됩니다. 그리고 아어서, 아어서는 자, 우리가 쓸 때는 어, 아어서나 그 다음에 아어, 서를 빼고 아어를 써야 더 문어적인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서도 역시 자, 해서, 해, 하여 이렇게 어, 문어체로 쓸 수 있는데, 이제 해서보다는 해가 더 문어적인 표현이고 해보다는 이제 하여가 더 문어적인 표현입니다. 자, 이런 차이들을 저희가 외국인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학생들은 그 차이를 인식을 할 수가 있고, 어, 그것을 의식하면서 이제 쓰기를 제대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학생들은 어, 그냥 자기가 배운 대로만 쓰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는 열심히 잘 썼다고 생각하지만 어, 그 쓰기 상황에 맞지 않는 표현을 씀으로써 예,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런 구어체 표현, 문어체 표현을 예, 구분해서 어, 설명을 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목록화해서 학생들한테 체계적으로 제시가 되어야 학생들은 인식을 해서 말할 때 쓰는 표현에 대해서, 그러니까 말하기에서는 말할 때 쓰는 어휘 문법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할 거고, 또 쓰기에서는 또 문어체적인 표현을 더 문어적인 문법이라든지 어휘라든지 표현들, 자, 이런 것들 더 의식적으로 어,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구분을 명확하게 어, 교육을 해야 학생들의 차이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학생들은 그런 구어체, 문어체의 어떤 예, 구분이 없이 그냥 혼용해서 쓰게 되죠. 그러면 어, 의미는, 의미는 똑같지만 어, 사용하는 어떤 그 방법, 표현, 그 상황에 맞지 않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어, 그 학생이 시험을 보는 경우에, 토픽 시험 같은 경우를 보는 경우에는 어, 좀 점수가 기대했던 점수보다 못 나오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자, 그래서 구어체, 문어체 이 구분을 저희가 어, 잘 이렇게 구분해서 어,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그 상황에 맞게 제대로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어떤 한국어 능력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문법적 능력, 그 다음에 담화적 능력, 그 다음에 사회언어학적 능력, 전략적 능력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 맞게 잘 쓸 수 있는 것은 사회언어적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국어 능력에 포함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 쓰기면 쓰기 상황에 맞는 그런 문법 어휘를 쓸 수 있어야 되고, 말하기면 말하기 상황에 맞는 어휘 문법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어적인 표현인지 문어적인 표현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학생들에게 교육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요, 어, 구어체, 문어체 차이, 그 다음에 음, 구어적인 표현, 문어적인 표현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학생들에게 어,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한테 교육하실 때 어떤 그런 구어적인 표현, 문어적인 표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어, 명확하게 인식을 시켜서 어, 교육을 하시면 학생들이 그 상황에 맞게 그 어휘나 문법을 잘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다른 내용으로 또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